좋아요.
왼쪽에서 시바 소리 들렸다.
그렇군. 톡톡 보는 중. 할 일 없을 땐 립을 먹는다. 이발. 뒤졌어요. 이런 솔탱인 거를 제가 망각했네요. 나는 두렵지 않아. 할 거예요. 들어가. 어?
이 정도면
<laughs> 궁 한 번이면 트루퍼가 뚝딱. 누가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올까? 위에 있다는 거군. 하트퍼가 죽었군요. 저는 제킬 패러 가야지. 가방이요.
야, 뭐하냐?
어, 왜?
어, 플로더스 하냐?
아, 나 게임 안 켜고.
왜?
아.
왜?
들어가.
포탈하게?
엄마들로 와 빨리.
오케이, 들어갈게.
들어가. 엄마를 준비해.
들어가.
바로 전담 중에.
주머니 열어. 돈 들어간다.
내 흥미를 끌어봐.
녹음에는 뭐하냐? 먹으러 갔나? 아직 안 왔.
밥 먹으러 갔고, 재현이도 밥 먹으러,
쟤네 보니까 막창 잘 즐기고 있더만.
맛있는 거 먹으러 갔어.
완전히 뺀 거.
괜찮아. 노블매라고 재현이는 돈 많이 받았어.
크크, 똥컴이라.
저번에도 돈 받았으니까. 아, 급하게 넣어줘.
위치 한번 유리개충하네요. 어? 이거 제켈 반피인데? 아, 씨발. 공펜 됐었어요? 아이고. 제켈 컷이요. 어이구야. 컷. 더더더 앞키를 총. 오케이, 일단 빅터 3개 쏘면 안 맞았다. 내가 뒤지게 생겼네. 초긴공 피해. 아포칼립스는 바깥에서만 고르시고. 죽었어요. 비행이요. 난리도 아니네요. <laughs> 좋아 좋아. 잘한다. Carry machine. Carry machine 우모씨. 아, 난 버스 머신. 아니, 나는 버스 탑승 머신. 그냥 뒷라인 지키지 말고 나도 그냥 뒷라인 돌게요. 하드코어 못 막아주겠네요. 그냥 딜러들이 알아서 하겠지.
이 정도면 괜찮다.
연무극장 이면으로 와.
음,
가방이요. 뒤져. 뒤져.
채널은 250.
가는 중.
255채?
응.
까비. 대체 뭘 두려워하는 거냐, 엘리야. 여기 있네. 조심해.
이리 오면 내가 있을 거야.
음,
들어가. 엘리 죽었어. 예. 오케이요. 옆라인이 뚫렸네요. 이래서 무지성하는 엘리년들은 다 죽어야 해. 린 나갔네요. 꽁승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오늘 나이스. <laughs> 얘네들 곧 기권하겠네. 기권 안 하면은 나야 좋지.
뭐야, 259였구나.
내가 갈게 250.
좋아요. 돈 벌러 갑시다. 아, 후방타워로 부셔져야 기권을 하는구나. 그렇네. 들어가.
이봐.
빅터 뒤졌네. 들어가.
너 맞지 이거? 지금 내가
죽었어요. 예?
세아 맞지 세아.
어,
그래요. 먼저 드시고 계세요.
헐 맞지?
어.
네 맞아. 낭낭하게 1,000만 원 더 넣어놨어.
Thank you.
아유 감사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와, 이 게임을 죽을 수 있는 한 걸음 더 성공했어.
버티시네요. 역시 당신은 탱커가 어울려요.
오, T1 이기고 있네.
빨리 활약을 보여줘야 하는데 기회주의자는 기다려야 한다. 뒤질 뻔했다.
근데 엄청 많네.
아, 암살당했네.
빨리 컷이요. 아니, 왜 세상을 날아다니는구나.
옆에 조심해라.
어, 먼저 드세요. 빨리 끝낼게요. 가자, 가자.
아, 안 끝나도
잘 가라, 떠상수.
바이.
그는 나에게 크레딧을 줬어.
이럴 수가.
아리가또.
기회를 놓치지 마.
이 녀석들 빨리 빨리 타워를 부셔서 적들이 기권하게 만들어주자고.
베개도 조심해라.
그러게. 궁으로 공성해버려, 씨. 들어가. 들어가. 어떻게 이 싸움을 질 수가 있니? 난 비행 피했고. 이거 기회를 엿본다. 들어가. 나 좀 느리거든? 가고 있다.
어. 너무 들었다.
완전히 도망간 것 같아.
여기로 와.
중앙으로 좀 뛰어볼래? 어, 아니, 18. 이딴 거 하나 못 죽여? 뭐지? 허블이 치명이 안 뜬 건가? 이 개새끼 파이크 꼈구나. 빅터 이 새끼.
그게 아니라 검이 바뀌었어.
트루퍼?
바뀌었어?
고철에 불과해.
딜 들어가는 것 같던데.
저그야.
그래, 옆에 왔네. 이 새끼들 왜 이렇게 기권 안 하냐고. 빨리 끝내고 밥 좀 먹자고. 비행이요. 들어가. 아, 괜찮아. 채방이라서 맞아도 돼. 쟤 니아 따라가면
응? 갑자기 됐었는데.
하자 컷이요. 끝내자.
뒤 조심하고.
이죠. 왜 이리 발악하는데. 그냥 죽어. 기권이나 하지 그랬어. 이겼다.
같이 일해보겠나?
버스 달달하네요. 택미딜로도 이길 수 있는.